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픈도어 2021년 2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결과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추가 경영 논평은 수익 발표 및 주주 서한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당사 웹사이트의 투자자 정보 섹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최근 10만 명의 고객 거래를 완료하는 특별한 이정표에 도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페티토의 가족이 오픈도어에 대한 경험을 공유하게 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집을 사고 파는 방식을 재정의한다는 대담한 목표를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이 과정이 이렇게 빨리 일어날 것이라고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소비자 경험, 가격, 전문 지식 및 운영 우수성에 대한 끊임없는 발전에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2분기 매출은 1분기 대비 59% 증가한 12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우리의 강력한 단최고 실적은 이전 분기보다 2,800만 달러 증가한 2,560만 달러의 조정 EBITDA와 250만 달러의 조정 순이익을 창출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현재 진행 상황에 비추어 볼 때 하반기 매출 계획보다 2년 앞선 2023년 목표를 초과 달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존 시장 점유율 성장을 시작으로 자 전환율에서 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우리는 또한 올해 초부터 트래픽이 103% 증가하여 인지도가 증가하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가치 제안이 소비자들에게 깊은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점점 더 많은 주택 판매자들이 전통적인 판매에 대한 대안으로 오픈도어를 모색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장으로의 확장 노력을 계속하여 전국적으로 구매자와 판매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2분기에 12개의 새로운 시장을 출시했고 7월에 2개의 추가 시장을 출시하여 현재 총 시장 입지를 41개로 확장했습니다. 우리는 모든 구매자와 판매자를 위한 디지털 경험을 구축하는 목표를 향해 계속 발전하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확실하며 빠른 주문형 거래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최근 Buy with Opendoor 제품의 상당한 성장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오픈도어 Backed Offers가 추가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판매자의 65%가 구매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제품을 하나의 번들 경험으로 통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판매자를 위해 Buy with Opendoor를 추가하고 있으며 소유권, 에스크로 및 주택 융자를 구매 및 bundling하여 거래를 완전히 원활하고 저렴한 비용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우리는 기존 시장의 높은 전환율과 buy box 확장에 힘입어 1분기 대비 136% 증가한 8,494채의 주택을 구입했습니다. 우리는 기록적인 판매자 전환율에 도달했으며 우리의 인수 모멘텀은 3분기까지 더욱 가속화되었고 상당한 궤도에 오르고 있습니다. 소매 부문에서 우리는 2분기에 3,481채의 주택을 판매하여 1분기 대비 41% 증가했으며 매출은 전분기 대비 59% 증가한 거의 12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주택의 증가는 공급이 제한된 시장에서 증가하는 재고 수준과 높은 거래 속도 때문입니다.
현재의 시장 역학과 가속화되는 모멘텀을 감안할 때 인수 및 매출 성장이 하반기에도 강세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3분기 매출은 18억 달러에서 19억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하며 이는 예상 범위의 중간 지점인 2분기에 비해 56%의 성장을 나타냅니다. 모멘텀의 선행 지표로서 우리는 2분기 말에 30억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8,158에 체결한 주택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1분기 말 계약을 체결한 주택 수의 2배 이상입니다. 우리는 재무 계획을 2년 동안 효과적으로 앞당겼습니다. 이것을 가능하게 한 우리 팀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가치 제안이 그 어느 때보다 고객과 공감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가 선행 지표로 보는 것 중 하나는 우리가 판매하는 주택에 대해 얼마나 많은 고객이 오픈도어로 구매에 동의하는지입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50%의 애착을 보이고 있습니다. 높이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시장에서 볼 수 있는 5%의 고정 수수료를 계속 제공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저는 수수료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정말 경쟁력 있는 가치를 제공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매일 가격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비자를 위해 이를 단순하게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통적인 시장에서의 수수료보다 더 낮게 수수료를 책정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실제로 iBuyer의 관점에서 볼 때 시장 점유율 면에서 팬데믹 이전 수준보다 높습니다. 특히 오픈도어 생태계 내에서 우리는 전염병 이전의 시장 점유율 수준보다 훨씬 높습니다. 우리는 전염병 이전의 최고치를 넘어섰습니다. 우리가 iBuyer라고 부르는 시장은 장기적으로 대부분의 거래 방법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시장에서 상당한 시장 점유율 상승을 보고 있고 이 추세가 감속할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속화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모든 고객에게 큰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